우리가 광복했다고? 아직 인류의 광복을 찾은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우리가 광복을 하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홍익 인간들을 키우는 겁니다. 홍익 인간들을 키워가지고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는 삶을 살 때 우리는 광복이 일어나요. 근데 우리가 인류 공영에 이바지했나요? 전쟁을 우리가 5000년 동안 1000번 이상 한 민족이에요. 일제에 아주 우리가 힘을 못 쓸 때가 있었던 거죠. 거기에서 벗어났다고 광복했다 그래요. 광복. 우리가 저 독립운동을 하고 막 투사들 해갖고 그렇잖아요. 우리가 독립한 거 아니에요. 미국이 일본을 땄어, 때렸어. 일본이 손들어 본 거라. 근데 우리는 광복했다 그래. 일본이 미국에 손들은 거지 대한민국에 손들은 적이 없어요. 지금 뛰어나고 우수한 기술을 가지고 방산을 조금 일으키고 뭐 이렇게 하면서 10년 안팎이에요. 우리는 먹고 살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조금 잘 살라고 이런 식으로만 하지, 우리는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는 게 우리 삶이에요. 지식을 최고 잘 갖춘 민족입니다. 뭔지를 우리는 이거 정리 안 하면 안 돼요. 지금부터 우리가 빛나게 살아야 광복이 된다. 우리가 하는 일이 인류에 필요한 일을 바르게 하면 인류에 필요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인류의 지도자가 되고 인류를 이끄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.